오, 필승 코리아, 오, 전부 화이팅. 오늘 반등 나왔다. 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CCI 우물매매법으로 쌍코피를 지갑을 하고 있는 남자 물린다입니다. 자, 오늘은 이 4대 지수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자, 다운존스는 0.60 상승이 나왔고요. 나스닥은 1.51 큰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S&P 500은 0.95 상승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1.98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나이스 브랄 나이스 가우리. 현재 시간 새벽 5시 12분. 자, 자고 일어났더만은 간만에 상승이 나왔다. 이 상승이라기보다 간만에 반등이라 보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개미 똥구멍만하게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올라가니 제 목소리 텐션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 엔비디아 실적 발표입니다. 자, 엔비디아가 현재 3.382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뭐 좋은 실적을 발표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엔비디아 한번 힘내자. 자, 엔비디아 한번 살펴보자면 아직 실적 발표가 안 나오고 있는데요. 이 장막판 장이 끝나면 실적 발표를 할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보면 1.5% 정도 상승을 했는데요. 지금 애프터장에는 1.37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뭐 분위기 또 안 좋아지나? 일단은 조금 더 엔비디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NGU 4% 상승이 나왔고요. TQQ는 3.36 상승을 했습니다. SOS는 4.87 상승했고요. BULZ는 4.49 상승이 나왔습니다. 나이스 BULZ. 자, FS 금융관련주도 2.80 상승했고요. 그 다음에 BNKO도 약 3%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중국 종목 CWEB, YRN도 5%, 3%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기민감주 OTO도 7.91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이스 OTO. 자, 바로 제 계좌를 확인하겠습니다. 자, 모든 종목이 몰려있고요. 원화 주자산은 5246만원입니다. 15날. 자, 평가손익 마이너스 3440만원. 나이스. 마이너스 3500만원에서 마이너스 3440만원 정도 다시 회복되었다. 자, 평가 수익률 마이너스 65.70, 마이너스 67.70에서 2% 정도 회복이 되었다. 자, 그래도 희망을 가져봅니다, 여러분.
이제 원화 투자선 1800만입니다. 자, 2000만원까지 도달하기를 간절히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FNG를 또 매수를 했죠. 제가 돈이 없기 때문에 오늘 한 주 정도 매수를 했는데요. 고점 대비 약 85% 빠졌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택도 없다. 가격은 지금 현재 7.5달러고요. 저는 FNG를 한 주 또 매수를 했습니다. 가격은 7.1달러에 한 주 매수했고 BLZ2도 한 주 매수했다. BLZ2 한번 보겠습니다. 고점 대비 약 85% 빠진 종목이고요. 빅테크 레버리지 종목입니다. 애플, 아마존, 테슬라, 구글이 포함되어 있는 종목인데요. 아, 오랜만에 4% 정도 상승을 했다. 하지만 차트상 티가 나지 않는다. 자, 아직까지 20선을 밑에서 기고 있는 종목인데요. 오늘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저는 이 와중에도 이 바닥이 어딘지 몰라가지고 일단 갖고 있는 현금 10,000원 정도 매수를 했고요. 저는 오늘도 만약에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매수해 할 겁니다. 여러분, 올라간다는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스토키딘 슬로도 93까지는 올라갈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TQQ를 한번 보겠습니다. TQQ 예, 현재 고점 대비 약 70% 정도 빠졌는데요. 자, 오늘 3.46 상승을 했습니다. 뭐 이게 뭐 바닥을 다지는 상승이든 아니면 윤리적 반등인지 한강 방지용 반등인지 모르겠으나 일단은 반등을 했다. 스토키틴 슬로도 조금 올라왔고요. 93까지는 존버를 할 수 있는 단기적으로 존버를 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단기적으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큰 상승을 기다리고 있는 장기 투자자입니다, 여러분. 단기적으로 매도하실 분들은 스토키틴 슬로가 93이면 매도를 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 매도하는 게 아니라 1000만원 기준 한 100만원 아니면 50만원 정도 매도를 해가지고 일부 현금을 확보한 뒤 다시 매수에 들어가야 한다. 스토키틴 슬로는 93까지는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차트가 보조지표가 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상승으로 얼마나 기분이 좋습니까? 자, 오늘 4% 정도 상승한 SOS 역시 엔비디아 실적 발표로 SOS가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고점 대비 약 73% 빠진 종목입니다. 자, 아직까지 티가 나고 있지 않다. 아직도 24선 밑에서 놀고 있다. 자, 20선 밑에 놀고 있으면 하락을 할 수 있는 차트지만, 하지만 이 만만하게 떨어지는 차트로서 이 만만하게 되면 상승의 여지도 있다. 20선은 금방 돌파를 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스토캐스틱 슬로우도 아직까지 밑이니까 계속 존버를 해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큰 상승을 바라고 있으며 바닥을 모르기 때문에 갖고 있는 현금으로 계속 추가적으로 매수해가지고 평단가를 낮춰야 한다. 다음 종목 은행 관련 좀 보겠습니다. 자, 은행 관련주 지금 차트상 상당히 좋죠. 벌써 20선을 돌파를 해가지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은행 금리를 인상을 했기 때문에 은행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자, 은행도 이제는 더 이상 하락이 아닌 이 상승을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stochastic slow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역시 stochastic slow가 93까지는 도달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금방 회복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BNQ가 가장 빠르게 회복하지 않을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차트상도 이제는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 종목 OTO. OTO가 크게 급등이 났죠. 자, 경기민감인데요. OTO는 많이 빠졌습니다. 고점 대비 약 42%, 단기적으로 최고점 대비는 약 46% 빠진 종목이고요. 아직까지는 답이 없지만 그래도 올해는 경기가 살아나면 경기 민감주가 가장 크게 올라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도 물놀이도 가고 이제 비행기도 타고 외국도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관련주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정도 상승으로는 우리 간의 기별도 가지 않지만 그래도 하락이 아니 상승을 했다는 것에 큰 의미를 둬야 합니다, 여러분. 계속 하락하는 주식은 없습니다, 여러분. 미국은 우상한다, 올라간다고 말을 하잖아요. 지금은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지금 하락할 때 모아가서 1년이고 2년 할 때 상승장할 때 그때 큰 돈을 벌면 됩니다, 여러분. 자, 엔비디아가 갑자기 2.77 빠졌습니다, 여러분. 아, 실적 발표를 깨끗같이 한 것 같습니다. 가이드가 안 좋게 나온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바로 주가가 이렇게 되죠. 아, 씨부라, 이 엔비디아 빠지면 안 되네. 오, 와이라노 엔비디아 갑자기 요동치고 있습니다. 실적 발표가 어떻게 될지 아직까지 모르고 있는데요. 이 요동치는 모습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생중계로 씨부랄 좀 올라가라. 아마도 실적 발표가 좋게 나오진 않은 것 같습니다. 왜 하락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오늘 하락도 각오를 해야겠습니다. 이 씨부랄 엔비디아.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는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좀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하락도 각오하십시오, 여러분.